매일 묵상 25년 6월 8일 주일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백성. 사사기 21장 16절에서 25절 말씀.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묵상 길잡이. 악이 악을 낳는 악순환을 끊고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게 합니다. 사사기 21장 16절에 회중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에다는 특별한 목적을 위해 한 곳에 모인 많은 사람의 무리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멀어져 행한 일은 죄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고 사사를 세워 구원해 주셨으나 그들은 끝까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죄악된 삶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첫째, 버리지 못한 어리석음. 이스라엘은 베냐민 지파의 모든 여인을 죽였습니다. 그 결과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 지파에게 주지 않기로 한 이스라엘의 맹세가 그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들의 죄와 어리석음을 하나님 앞에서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반복되는 범죄. 야베스 길르앗 거민을 진멸하고 400명의 처녀를 베냐민 지파 남자들에게 아내로 주었지만 아직 200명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장로들은 베냐민에게 명절 때 실로에서 처녀들이 춤추러 나올 때를 노려 납치하라고 종용했습니다. 맹세도 어기지 않고 베냐민도 살린다는 이유였습니다. 셋째, 자기 소견대로의 삶. 회개할 줄 모르고 뻔뻔하게 범죄를 반복했던 이스라엘은 끝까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그 이유는 왕이 없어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오로지 불순종만을 거듭했습니다. 사람의 얄팍한 지혜와 힘으로는 죄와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무슨 시도를 해도 결국 또 다른 죄를 낳을 뿐입니다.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만이 거룩한 백성다움을 회복할 수 있는 길입니다. 삶의 적용, 징계를 사용하시는 이유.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뢰하고 경외하는 것이 최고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가르치고 설득하고 권면했는데도 그 길로 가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맘대로 하라고 버려두어야 할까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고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럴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징계입니다. 어리석은 자기 뜻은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애씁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언제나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